네, 오늘 추석입니다만 저는 이 명절이 주일인 것은 좋아하지 않아요. 오늘 여러분들 어떻게 주차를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이동이 많아서 못 나오셨는지 주차를 못해서 못 오셨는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또 한 가지는 이 명절이 주일이면 마음이 콩밭에 가 있습니다. 예, 뭐 그저 예배 드리는 것은 뭐 형식이고 나와서 어떤 예배 드리고, 예, 마음은 저기 대보름에 가 있습니다. 뻔한 밤, 예? 달에 마음이 가 있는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 말라기서 계속 봅니다만 오늘 이 추석 명절이라서 좀 보름달 같은 그런 좀 환한 말씀, 유쾌하고 좀 그런 좋은 말씀 같으면 좋겠는데, 예, 계속해서 저는 이 말라기서를 여러분들에게 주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기를 하나님 말씀을 늘 보름달처럼 듣기 좋은 그런 말씀만이 하나님 말씀 아니라는 걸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님 말씀은 할 수만 있으면 조금 아파도요, 그 좀 아픈 말씀을 이렇게 좀 수용을 할 수 있으면 좋아요. 그런 말씀 좋아요. 예. 우리가 약도 여러분 쓰잖아요. 예. 병원에 수술하면 그것도 아프잖아요. 그래도 몸이 좋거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명절인데 좀 좋은 말씀 안 하고 왜 또 이 말라기를 보느냐 이렇게 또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이게 좋아요. 어, 평소에 제가 여러분 강의하던 말씀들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어, 대단히 참 경고의 말씀을 하셨지만 그 말씀이 굉장히 유익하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라고, 어, 지난 시간에 말라기에서 우리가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한다 그랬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으로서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말대꾸하는 것을 우리가 묵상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신앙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날 사랑한다 그랬는데 사랑하는, 하나님이 날 사랑하는 어떤 열매가 없을 때에 우리는 의심을 하게 돼요. 과연 하나님 날 사랑하시는가? 내 가정이 이렇고 내 사업이 이렇고 내 형편이 이러는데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는 게 어디 있단 말인가? 이렇게 의아스럽게 생각할 때도 우리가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 사랑한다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딱 말대꾸를 하는 거죠. 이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돈을 줘서 사랑했다, 건강을 줘서 사랑했다, 세상적인 어떤 복을 주어 사랑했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물론 하나님 다 그걸 주셨어도 그걸 얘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뭘 얘기하셨냐면은 나는 에서는, 에서는 버렸지만, 에서는 버렸지만 야곱은 선택한 거야. 뭐 야곱이 잘나서 선택한 거 아니라고. 야곱도 에서보다 더 못해, 사실은. 그러나 그 형편없는 야곱을 하나님은 선택했다. 예. 그래서 이 야곱에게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과 생명을 주셨다는 그걸 이스라엘 백성 잘 몰라요. 예. 우리도 그러잖아요. 신앙생활에서 하나님 날 사랑하셨다 이러면 하나님이 하실 때는, 말씀하실 때 내가 너를 위하여 피 흘려 죽었느니라. 영생을 주노라, 생명을 주노라. 아이고, 하나님 그거 말고요. 우리에게 현실, 현실이 중요한 거. 물질 주세요, 돈 주세요, 명예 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식이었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나를 멸시하였느니라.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 우리가 언제 하나님 멸시했어요? 제사 잘 드렸고 예배 잘 드렸는데. 이때 하나님 뭐라 그랬습니까? 그런 제사는 나에게 백 번, 천 번 드리면 소용이 없는 거예요. 마음은 콩밭에 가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린다고 나와 앉아 한 시간 지나간다든지, 뭐, 어? 제사들이 또 뭐 비를 마리 짐승을 잡았다든지, 짐승 백 마리, 천 마리 잡고 기름을 막, 예? 강수처럼 하나님을 쏟아부어도 소용없는 거라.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런 말씀하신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오랫도록 주일 잘 지키고 교회 생활 잘하고 이러면 하나님 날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을 딱 펼쳐보면은 진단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우리가 뭐 일상생활 할 때는 내 몸이 건강한 줄 알지만요, 일단 병원에 가서 정밀 진단을 딱 해보면 표가 다 납니다. 드러나지요. 어느, 어느 부분이 안 좋다, 나쁘다. 그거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 진짜 병나는 거야. 병나면 나중에 죽는 것이요, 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진단하신 거예요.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자기들은 하나님 잘 섬기고 신앙생활 잘하고 우리는 뭐 하나님이 뭐 어떻고 저쩌고 최고고 이래도요, 하나님이 진단해 볼 땐 다 병든 거야. 그래서 말라기서를 우리가 봅니다만, 말라기서는 이렇게 진단을 최후로 합니다. 최후로 진단하고 하나님께서 진단해보니까 도저히 나, 나, 이거 고칠 수가 없어. 치료할 수가 없어, 이제는. 하나님이 치료를 못해요, 이제 더 이상. 예. 그런 상태에 왔는데도 자기들은 하나님 잘 섬긴다 그랬으니까 이 말씀이 오늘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비춰봐야 돼요, 안 봐야 돼요?
그 오늘 뭐 또 명절이라서 우리 교인들도 많이 이동하셨고 또 외부에 있는 우리 형제들 들어 앉아 계시고 한데, 예, 이 말씀을 우리 오늘 새겨 듣는 시간 되어야 됩니다. 새겨 듣는 시간 되어야 돼요. 예. 어, 성경에 보면 우리가요, 하나님 이런 말씀하셔서요. 옛날에 사무엘상 이 장에 보면은 엘리 제사장이 있는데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이 엉망이었어요. 예. 저도 목사로서 목사의 아들들이 있지만 엘리의 제사장 아들은 완전히 방탕했는 거예요. 예. 뭐 성전에서 그 돕는, 예, 여인들을 음행을 하고 하나님의 예물을 자기들이 건져 먼저 먹고 그래가지고 좀 더 양심 가책이 없고 이래가지고 그 자기 아버지는 아들에 대해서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이제 끝났다. 예. 그래서 제사장 가정이 그리 타락했으니 일반 백성들을 말할 것도 없지요. 그래 이스라엘이 여러분 망한 거 아니겠어요? 예. 제사장 엘리 제사장이 끝나, 끝나버린 겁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래도 그래도 어? 하나님이 여유를 두시고 오래서 수백 년 세월을 두셨지만 결국은 그들이 돌이키지 못하고 이스라엘의 멸망일로 들어갔다는 걸 우리 너무나 잘 압니다. 그래서 그때 선지자가 나타나가 뭐라 그랬냐면 이 엘리 제사장이 하는 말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존중히 여기되 하나님을 멸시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경멸하리라 이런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꼭 인간의 마음하고 꼭 같습니다. 사람도 여러분 뭐 자식들이 부모의 효도를 잘하고 대접을 하면 그 자식이 굉장히 좋고 더 주고 싶고 그렇잖아요. 근데 만약에 막 부모를 해코지하고 나쁘게 하고 이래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 마음도 꼭 마찬가지라. 하나님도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고 사랑하고 이러면요, 하나님께서는 더 주고 싶어 하셔. 그런데 하나님을 무시하고 말씀도 안 듣고요 이러면 하나님 너 날 무시하면 나도 너를 경멸하리 이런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가 말라기를 봤습니다만 바로 이 핵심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날 무시해? 좋아. 나도 손 털겠어. 나도 너희들을 무시하겠다. 이런, 이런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여러분 하나님 말씀 무서워요. 그리고 오늘 뭐 제가 이 말씀드리기 처음에 얘기 드렸습니다. 대단히 좀 송구해요. 왜냐? 오늘 명절인데. 응? 보름달 훤하게 떠오르고 얼마나 즐거운 날인데 즐거운 날 즐겁고 유쾌한 말씀해야지 왜 이렇게 어두운 말라기를 볼까? 어쩔 수 없어요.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오늘도 보면 이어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멸시한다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멸시, 멸시한다고 그러니까 뭐 하나님을 미워하고 말이죠. 뭐 하나님을 비난하고 그런 게 여러분 하나님 멸시하는 줄 알죠? 아니요. 하나님 멸시하는 건 뭐냐면 내가 하나님 믿는 사람도 하나님 멸시한다니까. 교회 나오는 사람도 하나님 멸시한다니까. 도대체 하나님 멸시가 뭐냐? 마음에 없는, 없는 거예요. 마음, 내 안중에 없어요, 하나님. 그건 하나님 멸시라. 내 마음에 없으면서 하나님 헌금한다. 내 마음에 없으면서 내가 하나님 그 예배 드린다든지, 마음에 없으면서 하나님께 순종한다든지, 뭐 이런 거는 다 거짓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멸시한다고 하는 것은 특별히 해서 미워하고 뭐 저주해서 미운 게 아니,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이미 떠난 거예요. 네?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하라고 그랬는데 마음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 다하고 그거는 다 다른 데 방향으로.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순종해라 그랬는데 그 마음을 우리는 다른 데로 돌리는 거예요. 네. 세상을 마음을 다해서, 물질을 마음을 다해서, 세상 권세를 마음을 다해서, 어찌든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세상 것을 얻으려는 데에 그런 걸 쏟지 하나님이 안 쏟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 나는 하나님 멸시? 나는 하나님 멸시하지 없는데? 이 말씀의 거울을 비춰보세요. 진짜 내가 하나님 멸시 없는지. 이것을 보고 우리의 자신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을 뭐 또 명절에 의해서 더 길게 말씀드리지 않고 읽은 말씀 핵심만 여러분들 좀 전하려고 합니다. 이 장 일 절을 읽었는데 일 절을 다시 한번 소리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됐습니다. 누구에게 얘기합니까? 제사장들에게. 제사장들은 성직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실인즉 성직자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그 당시에 제사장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그러면 오늘 여러분 안 들어도 되는 거예요. 네. 책 듣고 저 목사들만 있는 데 가가지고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이. 그러면 제사장들만 모아놓고 해야 될 일이지 왜 성경에 제사장들아 그러고 이거 우리가 안 들어도 될 말씀들이 기록된다 이겁니다. 제사장들에게 해당, 해당하는 것도 제사장들만 얘기해야지 이거는 우리 일반 성도들이 안 들어도 되는 거예요. 제사장들아 그러기 때문에.
그럼 과연 우리가 안 들어도 될 말씀인가 볼 때에 그렇지 않아요. 여기에 기록한 제사장들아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윗물이 흐려버리면 아랫물은 어떻게 해요? 말할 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이 나를 무시했다, 멸시했다고 할 때에 특별히 제사를 보고 하나님 그러는 거예요. 제사를 보니까 이거 뭐 하나님 받으신 제사가 아니에요. 엉망이에요, 엉망. 그 하나님 제발 좀 가져오지 말라. 누구, 누구 성전문을 닫을 사람이 없나고 하나님 그런 말, 성전문 좀 닫아다오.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의 타락은 백성들의 타락입니다. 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릴 때 다리 부러진 놈, 눈 먼 거, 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제물을 해서는 안 될 거, 그것만 골라가지고 하나님 제물 드렸으니까 하나님 그거 받겠습니까? 근데 그거는 그런 것을 드린 제사장도 잘못이고 또 그것을 가지고 예물로 가져온 백성들도 잘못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서 제사장들아 그랬을 때에 꼭 제사장들만에게 하는 얘기는 아니라는 걸 여러분 이해하시겠죠? 일반 백성들을 다 통틀었어요. 한 통속이 한 통속. 신약적으로 말하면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면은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제사장들이요. 예, 베드로서 이 장에 보면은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그런 말씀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신약의 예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은요, 영적으로 말하면 내가 다 하나님 앞에 내가 제사장이야. 왜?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직접 하나님 앞에 나와 교제할 수 있는 이런 권세가 있기 때문에 성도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이 절에 읽어보면 너희 제사장들아 그랬을 때에 옛날 유대 나라 제사장들한테 얘기한 건 아니죠. 오늘 현실적으로 오늘 우리에게 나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라는 걸 우리가 알게 돼요. 예. 그래서 그 내용을 좀 더 살펴보고 이 절에, 이 절에 봅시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딱 세 가지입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지적하는 거 이겁니다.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는다. 두 번째, 내 말을 마음에 두지 않는다. 세 번째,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다. 이 딱 세 가지 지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마음에 두지 아니하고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다. 내한테 해당돼요, 안 돼요? 내하고는 해당 안 될걸? 과연 그렇습니까?
제사장은 뭐 하는 사람인가 하면은 세 가지를 하는 사람입니다. 첫째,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사람이며, 예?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 제사 드리는 사람 제사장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설교자들이에요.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는 백성들이 축복하는 사람입니다. 이 세 가지의 그 권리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어요. 그리고 제사장은 그거 해야 돼요. 그리고 백성들을 가르치는 제사장은 항상 입술에 말씀이 붙어 있어야 되는 거라고. 말씀이 있어야 되고 그 말씀이 가슴 속에 살아 있어야 되고 이러는, 이래야 말씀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를 하지 않다. 제사장들이 전부 다 비틀어진 거예요. 말씀이 다 오염이 된 겁니다. 오염이 되니까 그것도 옳다 저것도 옳다 다 옳은 거예요. 마음이 오염되니까 여러분 전부 다 오염되는 거예요. 오염된 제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여러분 하나님 받으시겠는가? 제사장을 책망이란 말이에요. 첫째로 제사장들이 듣지 않는다. 제사장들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단 말입니다. 왜? 들어야 가르치지. 안 듣는 게 여러분 하나님의 책망이에요. 여기 듣지 않는다는 말씀은 그 순종과 연결되어 있어요. 하나님 말씀 들어도 안 해, 안 해. 우리말로 니는 캐라. 나는 내 마음대로. 이게 그 당시에 제사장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의 자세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듣지 않는다. 여러분, 이, 그, 듣지 않는 게 이렇게 무서운 여러분 심판인 거를 여기 성경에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예. 우리 성도님들도 어, 여러분 교회 나와서, 교회 나와서는 하나님 말씀 듣잖아요. 지금 들리니까 듣는 거고. 그런데 우리가 성경 바, 어, 교회 바깥에 나오면 그 말씀 다 쏟아져 버리는 거예요. 예. 설교 듣고 나와가지고 여러분 그 말씀을 얼마 동안 기억될까? 음, 기억이 안 난다는 게 여러분 정상이에요. 나가면 다 잊어버립니다. 이 말씀을 잊어버린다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그렇게 쉽게 잊어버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도 이해를 하셔. 그 어떻게 알 수 있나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되 부지런히 가르치라 그랬거든. 그래서 이 말씀을 가르치되 부지런히 가르칠 뿐만 아니라 뭐 문지방에도 그 말씀을 붙여놓고 뭐 벽에도 붙여놓고 나올 때도 보고 들어가면서도 보고 항상 그 말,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겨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라는 것을 벽에다가 발라놓고 그렇게 너희들 자녀들이 가르치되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하나님이 신명기에서 강조하고 있어요.
그럼 그거 보면 아, 부지런히 안 가르치면 잊어버리구나. 하나님도 아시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들을 때는 아이고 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지 하지만 딱 나가면 등 돌려버리면 다 잊어버린다는 거 하나님 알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그 특별히 뭐 백성들은 혹시 잊어버리더라도 제사장들만은 그거 잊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부지런히 또 뭐 듣지 아니하고 또 요 한 가지는 뭐라 그랬냐면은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그러죠. 이게 참 문제입니다. 이게 더 문제예요. 예. 하나님 말씀을 금방 잊어버린다 이해할지라도 마음에 두지 아니한다. 이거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쉽게 잊어버리는 것도 마찬가지고 또 우리가 그 말씀을 마음에 자꾸 새기는 그거 못하잖아요. 그래서 마음에 두지 않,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생활이요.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 말씀 마음에 두지 않은 이런 것이 습관화되는 거 오래도니까 타성해져, 신앙이 타성해져 버립니다. 타성해져 버리는 그 속에 우상의 이런 사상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로 말미암아 타락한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그래 여러분 세상이 바쁘시잖아요. 여러분 사시기도 바쁘고 그렇죠. 근데 하나님 말씀 바쁜 시대 속에서 마음에 둔다는 거 쉬워요, 어려워요? 네. 이게 여러분 과제입니다. 여러분 과제예요. 오늘, 오늘 추석날 영광교회 나왔으니까 이, 이 소리는 꼭 여러분 좀 새겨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생활 속에 하나님이 유심히 보는 것은 내 말을 듣느냐, 그리고 마음에 두느냐, 그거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쉽게 교회는 나와지만 돌아서면 하나님 말씀 마음에 잘 안 두거든요. 예. 어쩌다가 보면 성경책이 또 뒤집거릴 때가 있고 어쩌다 보면 성경 구절 떠오를 때가 있지만 마음에 안 두는 그것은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았던 책망이나 오늘 우리 시대에 살아가면서 우리들에게 예, 우리와 우리도 똑같은 그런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걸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어, 보세요. 사 절에 어, 여러분 삼 절에 봅시다. 예, 삼 절에 보면 아, 이 절 중간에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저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저주라는 말은 다 듣기 싫은데요. 자꾸 이 두 번이나 강조되어 있네요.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주신 복을, 복을 저주하리라는 말은 뭔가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도 다 빼앗아간다. 순간에 다 빼앗아가 버린다. 그러면 여러분 얼마나 무슨 재앙입니까, 그게. 예. 그렇게 하리라.
그리고 보세요. 이 절 뒤에 보세요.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저주 또 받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세월 속에 많은 저주를 받았습니다. 저주받았는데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런 저주를 받아도 왜 우리가 저주를 받아야 되는지 이유를 모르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시는 말씀, 하나님 우리가 언제 하나님 말씀했어요? 멸시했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말대꾸하는 거세요. 이스라엘은 그래도 깨닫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무서운 저주를 어떻게 또 내리시나. 삼 절을 여러분 보세요. 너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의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야, 이거 정말 기분 나쁜 얘기네. 여러분 저를 보세요. 이 성경에 보면 참 이런 말씀들이요 구석구석에 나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거룩한 제사장, 선지자, 제사장. 예? 감히 뭐 그런 사람들을 뭐 가까이도 가지 못할 이런 거룩함의 조, 이런 존재들. 예? 하나님이 그래? 그렇게? 오늘 표현으로 이래요. 너희들이 제사 드리고 난 뒤에 짐승의 똥을 처리하지. 그걸 찍어다가 너희 얼굴에 다 발라가 너희도 똥을 처리하면서 다 처리해버리겠다. 하나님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진짜 이 무슨 말씀이네요. 예? 이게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 제사장, 그 당시 제사장들 볼 때 무슨 취급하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똥 취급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제사장이 그렇게 똥 취급하면 일반 백성들의 신앙은 하나님 것도 없지요. 그 여러분, 이거 정말 여러분 무서운 그, 그 저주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 절 볼까요? 사 절 보면 이런 말씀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어, 내린 것은 어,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근데 저주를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저주를 받았나? 하나님과 계약했지 않나? 그 계약을 너희가 깨뜨렸기 때문에 너희가 이 저주를 받게 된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깨우쳐 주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것을 꼭 계약서를 내밉니다. 계약서. 여러분, 하나님이 기분 나쁘다고 막 저주 내리고 어? 그렇게 하시는 분 아니에요. 옛날에 조상들과 분명히 너희들이 이렇게 하면 내가 복을 주고 저렇게 하면 내가 저주하겠다 분명히 얘기했지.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아멘 했잖아. 그리고 아멘하고 하나님과 쌍방이 계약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계약이라고 하는 게 A와 B, 갑과 을이 계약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갑과 을이 도장을 찍어야 되는 거예요. 그 도장을 왜 찍느냐? 그게 내용 보면은 둘 중에 하나가 파기하면 하나는 손해봐야 되는 거예요. 파기하는 사람 손해봐야 그, 그겁니다. 그래서 신명기 이십팔 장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계약서입니다. 계약서. 그러니까 하나님도 도장 찍고 이스라엘 백성 도장 찍었어요.
그 무슨 얘기인가 하면은 짐승을 잡아다가 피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뿌렸어요. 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피를 맞은 거야. 그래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은 피의 언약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세월이 흘러 어떻게 됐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그 계약을 파괴한 겁니다. 파괴하자 하나님의 저주가 임한 겁니다. 내가 잘못했나? 내가 감정대로 했나? 내가 기분 나쁘게 했나? 아, 그런 거죠. 그 하나님께서 딱 내밀 봐라. 계약서 봐라. 이랬잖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꼼짝 못하는 거죠. 우리가 계약서 그러는 것도 무섭지요. 그런데요, 여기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 절에 한번 볼까요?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이래놨습니다. 자, 내가 계약서에 도장을 찍은 것은 너희들에게 일부러 미워가 저주하려고 내가 이런 계약을 세운 거 아니야. 너희들에게 생명을 주고 평강을 주려고 이렇게 한 거야. 그런데 너희들이 잘하면 내가 복을 더 주겠다고 분명히 얘기했지. 그러나 그렇지 않았다 하면서 하나님이 그 계약의 근본적인 목적을 여기 얘기합니다. 오 절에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뭐 때문에 줬느냐? 첫째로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준 것이다. 두 번째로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육 절에 보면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어야 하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어야 하고 그는 화평함과 정직함을 지켜야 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해야 하며 많은 사람을 죄악에서 또 죄악에 떠나게 하였느니라. 떠나게 해야 된다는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계약서에 보면 이런 구체적인 것이 다 있는 거예요. 예. 그런데도 이스라엘은 그러하지 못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런 말씀을 읽으면서 그 옛날에 이거는 구약 성경이 이르겠거니 하고 치부하지 말고, 이 말씀은 오늘 우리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에게 우리는 과연 옛날에 말라기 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자세처럼 하나님 무시하고 하나님 사랑하지 못하고 그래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돌아봐야 돼요. 예. 돌아보면서 우리의 신앙의 자세를 새롭게 하는 그런 마음이 귀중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요, 우리를 잘못 살면 저주 내리려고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는 것은 뭐, 뭡니까? 생명과 평강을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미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생명과 평강을 받은 겁니다. 예. 평강이 뭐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화해입니다. 화해. 이미 화해된 거예요. 평강을 받았는데 그 평강을 우리는 잘못 사용하지, 어, 사용을 잘하지 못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못하고 내버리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추석을 맞이해서, 예? 우리가 보름달의 아름다운 것만 바라보지 마시고, 예? 우리는 저 태양보다도 더 밝은 우리 주님의 빛을 바라보면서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을 통해서 생명과 평강을 주신 것을 소홀히 여기면서 그래도 우리는 교회 나가 하나님 섬겨. 그런데 더 따져보고 더 우리가 분석해보면 우리 자신은 하나님을 소홀히 할 때가 많다. 여기에 지적하는 대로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할 때가 많다. 이걸 분명히 마음속에 기억하면서 일평생에 여러분 말씀을 떠나지 마시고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채찍이 되고 거울이 되어서 일평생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그 안에 영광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